태권도 지도자 생활을 한 20년 넘게 했었는데 한 번도 쉰 적이 없거든요.
약 7더 영주 방면 우회
굉장히 지쳐 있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문화재 고택을 활용하는 사업 제안을 누가 한 거예요. 이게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에요. <laughs> 오후 3시였는데 순식간에 이제 하늘이 어두워져요. 뜨거운 바람이 확 부는 거예요. 투자했던 모든 게 한꺼번에 다 사라졌죠.
산불로 인해 가지고 또 새롭게 투어를 하나 시작을 하셨잖아요.
산불 피해 지역에 자원봉사 활동도 하고 그 지역을 여행하는 자원봉사 여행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 근데 되게 좀 신기한 게 종택이라고 그랬는데 바나나 아닌가요?
네요. <laughs> 맞아요. 바나나무. 잘 죽자.
아,
좀 지저분합니다.
네. 일하는 흔적들이 느껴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예. 산불도 나고 새로운 프로그램도 진행을 하다 보니까 현수막이랑 여러 가지 좀 있습니다. <laughs> 직원분이 정리해 주셔가지고 정리 안 되면 저도 헷갈리기 때문에. <laughs> 어디 갔지? 제가 지금 정신없네. 이 사람 만족도 조사지 있거든요. 요거 좀. 좋습니다. 네, 갔다 오겠습니다.
좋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대표 이제는 저희 지금 어디 가는 길입니까?
예, 이제 이불 맡기러 갑니다. 저희가 그 한옥 숙박 체험을 해요. 수고해서 제 맡기고 있어요. 가시죠.
대표님 순서가 많이 늦었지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저는 박대진이라고 합니다. 히어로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있고요. 문화재 고택을 활용한 관광여행 컨텐츠를 개발하고 판매하고 서비스하는 회사입니다.
방면 좌회전하세요.
네. <laughs> 갑자기 시키셔가지고.
<laughs> 원래 고향이 안동이셨나요?
네. 제가 태어난 곳은 부산이고요. 안동으로 온 지는 9년차 접어들었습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안동에 처음 왔을 때 제가 굉장히 지쳐 있었어요. 아이들을 지도하는 태권도 지도자 생활을 한 20년 넘게 했었는데 한 번도 쉰 적이 없거든요.
약 7더 영주 방면 우회
그래서 조금 쉬고 싶었어요. 저희 와이프가 직장을 안동으로 구하면서 안동으로 이사를 왔는데 한 6개월은 쉬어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문화재 고택을 활용하는 누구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보니까 그러면 한옥을 한번 관리를 좀 해볼래요? 이러시더라고요.
처음에 저희 살짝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접근했던 거네요.
네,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약 4km
가니까 이불이 많더라고요. 왠지 숙박시설에서 하는 이불 같았어요. 그래서 사무실에 있는 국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이게 숙박시설 했대요. 하다가 이제 관리하시던 분이 그만두면서 숙박도 멈춰 있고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한테 해보실래요? <laughs> 이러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니까 저는 숙박 이런 걸 해본 적도 없고 하니까 다른 데 사례들 뭐 보고 관리도 하고 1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재미있었어요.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게 환경도 좋았지만 그 안에서 색다른 걸 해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거기에서 뭘 했냐면 민속마을 체험 프로그램, 고택 음악회 뭐 이런 것도 하고 그걸 이제 제가 처음 경험해 봤죠.
서행하세요. 주 좌회전하세요.
그래서 하다가 문화재 활용 사업 중에 한 파트를 맡아서 담당자로 일을 했거든요. 그때 이제 문화재 활용 사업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구나도 알게 됐고 1년을 그 회사를 다니다가 쫓겨났어요.
왜요?
고택의 소유자분이 이거 위탁받아서 왜 관리를 안 해줘 였어요.
아니, 관리 열심히 해줬잖아요.
했죠. 근데 실제는 두고 있던 숙박을 제가 하게 됐잖아요.
네.
그게 잘 된다고 생각했던 거 봐요.
약간 그거네요. 상가에서 빵집 잘 되면은 주인 내보내는 거.
주인이 내보내고 자기가.
야, 너무하네 진짜.
그리고 이제 그분들이 자기 그 문중에 있는 분한테 위탁을 줬더라고요.
솔직하게라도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하든가.
그렇게 안 합니다.
아, 근데
<laughs> 그때 그러고 나서 재단에서 이제 묵계라는 곳에 문화재를 해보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근데 문화재가 세 곳이었거든요. 거기가 만휴정이랑 보백당 종택이랑 묵계서원. 혼자서 안 되겠더라고요. 딱 그러던 차에 이제 사업 제안을 누가 한 거예요, 저한테.
아,
그러면 나도 재단에서 지금 문화재 세 곳을 매니저 계약을 하자는 얘기가 왔는데 혹시 같이 할 수 있겠냐? 그분이 바로 오케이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좀 다사다난하게 시작을 했네요.
어떻게 보면 주먹구구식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돈이 되는 사업이 아니에요. <laughs> 왜냐면 이게 소유가 내 것도 아니고요.
<laughs>
불확실성이 너무 커요. 다만 이걸 가지고 뭔가 재밌는 걸 해볼 수는 있겠다 싶더라고요. 관광을 하기 위한 체험 프로그램들을 개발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제 만휴정에서 하는 여러 이제 체험 프로그램 같은 게 좀 나오게 된 거고.
네. 네네네. 원래 이 자리에 저희 안내소가 있었어요.
네. 불타가지고 새로.
예, 얼마 전에 국가유산청의 허가를 받고 다시 지었고, 그 전에 있던 것들은 다 탔고, 여기도 포토존이 있었는데 다 탔죠.
얘가 그래도 원래 요걸로 유명했었죠? 미스터 션샤인.
드라마, 네, 미스터 션샤인으로 유명.
예.
제가 처음 왔을 때 이거 촬영하고 있었어요. 배우분들도 왔다 갔다 하셨는데
오, 길이 진짜 예뻐요.
유일한 만휴정 가는 길입니다. 산불이 오후 3시였는데 순식간에 이제 하늘이 어두워져요. 뜨거운 바람이 확 부는 거예요. 그 불씨들이 섞여서 막 날아다니는 게 보여요. 그래서 급하게 대피했죠, 이 길로. 아이고.
여기는 완전히 폐쇄가 된 건가요?
지금 일단 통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야, 여기 진짜 멋들어진 이렇게 만휴정.
예쁘죠? <laughs> 산불 이후에 이제 바로 통제됐어요. 건물은 지켜졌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앞과 뒤쪽에 있는 원림이라고 하는 이 문화유산들이 다 타버려서 숲을 포함한 이 전체가 하나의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심각한 부분이었으면 아마 문화유산에서도 취소가 됐을 수도 있어요.
네. 아, 근데 안 그래도 만휴정은 당연히 무사하긴 한데 준비했었는데 피해를 입었었다고.
네, 만휴정 쓰담쓰담이라는 환경 캠페인 형태의 체험 활동을 시작했어요. 1,000원을 관람료로 내면 만휴정 해설 서비스, 만휴정 포토존들 저희가 그때는 3개를 비용을 들여서 제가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체험 상품을 할인받도록 했어요. 저희가 운영하는 체험장이 있었고 카페도 있었고 기념품 샵이 있었고요. 대신에 이제 오시면은 쓰레기 봉투를 드렸어요. 쓰레기가 무단 투기되지 않도록 하는 캠페인을 했었는데, 그 캠페인을 한 이유가 드라마로 유명해진 다음에 이 마을 주민들이 겪은 피해 중에 가장 큰 게 쓰레기 무단 투기였어요.
네.
누군가 해야 된다고 판단했고 저희가 또 관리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면 한번 해보자, 아무도 안 하니까 우리라도 해보자 싶어서 시작했어요. 다행히 그 캠페인이 시작되고 나서 정말 눈에 띄게 쓰레기 무단 투기가 사라졌고요. 또 5가지 할인 상품으로 연계되는 게 한 25% 정도 연계가 됐어요. 운영을 해보려고 했죠. 그래서 산불이 났어요.
와, 참 이게
<laughs> 투자했던 모든 게 한꺼번에 다 사라졌죠.
그러면 정상화되는데 언제쯤으로 좀 보고 계실까요? 여기가 그냥.
일단 9월이 시작점이 될 거고요. 회복하는 데까지는 내년까지 갈 겁니다. 그래서 내년 이후에는 지금까지는 미스터 션샤인의 만휴정이었다면 또 다른 새로운 만휴정의 의미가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대표님, 근데 의성에는 어떤 일 때문에 오신 건가요?
다음 주에 대학생들 봉사활동을 옵니다. 그래서 봉사센터장님하고 청년센터에 있는 직원분이랑 회의하러 왔습니다.
프로그램 할 때 어떤 히어로 역할과 이제 청년센터 역할.
네.
저희는 가능하면은 8월 20일 수요일 날
반 나누어서 하시고 한 타임은 다른 체험을 그 장소 한 장소에 빌려서.
예.
보통 이렇게 해가지고 지원을 받게 되면 어떤 거를 좀 지원받게 되나요?
산불 피해 지역에 만약에 여행을 온다거나 하면 버스 한 대당 80만 원까지 지원이 됩니다.
괜찮네요, 되게.
예.
너무 딱 붙였네. 대표님, 저희 아까까지 의성 있다가 경북도청? 정말 동해번쩍 서해번쩍입니다.
오늘따라 스케줄이 그렇네요.
<laughs> 여기는 어떤 일 때문에 오시는 건가요?
제가 지금 볼런투어로 하고 있는 내용들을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 경상북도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저희 프로그램을 좀 알리고 그걸 부탁드리려고 왔습니다.
대표님, 어떻게 여기 들린 성과가 좀 있었나요?
아, 네. 이미 뭐 저희 거를 홍보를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지금 한 가지 또 제안을 해주셨네요. 곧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산불 피해 주민들이 피해 이후에 첫 번째 명절을 맞게 돼요. 그래서 그분들께 뭔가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한번 논의해 보자고 하셨는데, 명절 키트라고 하죠. 피해 주민들이 꼭 필요한 제품들을 구성해서 키트로 만들어서 전달하는 그런 일을 하신대요. 근데 여기에 전체 프로그램을 여행으로 풀어보자. 그래서 그걸 한번 같이 이제 계획해서 한번 진행해보자라고 지금 제안해 주셨는데, 돌아가서 이제 그 제안서를 만들어요.
대표님, 여기가
묵계 서원인데요. 김계행이라는 분이 계세요. 청백리로 많이 알려졌고 후세에도 선비들의 영향을 많이 미치시고 해서 그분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곳이 바로 묵계 서원입니다. 사진도 찍으시고 차도 드시고 하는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산불로 인해 가지고 또 새롭게 투어를 하나 시작을 하셨잖아요.
네, 이제 블론투어라고 산불 피해 지역에 자원봉사 활동도 하고 그 지역을 여행하는 프로그램을 넣어서 자원봉사 여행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와 여행을 또 결합한 거랑 새로운 투어의 좀 시스템 같긴 하네요, 되게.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 특히나 외국에는 꽤 많더라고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우리나라에서도 착한 여행, 기부 여행 이런 이름으로 많이들 했었다고 합니다.
궁금한 게 그럼 자원봉사 투어면 자원봉사 분들만 가능한 건가요?
그건 아닙니다. 일반인 분도 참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혹시 좀 기억에 남는 분이 있으실까요?
저희가 처음에는 연령 제한을 좀 뒀었어요. 아무래도 자원봉사다 보니까 교육적인 측면보다는 활동에 제가 좀 방점을 있다고 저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아, 좀 더 실질적인 어쨌든 도움이 돼야 되니까.
실제 그렇죠. 근데 가족들이 왔어요. 그때 제가 알았어요. 이게 교육적인 측면도 매우 크구나. 나이가 많고 적고 간에 그거는 저의 선입관일 뿐인 거지, 봉사는 말 그대로 내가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하는 거잖아요. 그 아이들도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저도 좀 배우는 계기였어요.
진짜 이거 사실은 참여자들 다 기억이 납니다. 저도 산불 피해 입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이분들의 활동을 통해서 제가 치유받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계속 하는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제가. 여기 카페 만휴정이라고 이름 붙여진 차 체험장 메인 공간입니다.
오.
이 방 같은 경우에 이제 포토존처럼 해서 의상도 여기서는 입고 찍을 수 있도록 해놨고, 차 체험장이지만 여러 가지 체험을 한꺼번에 즐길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간을 꾸며놨습니다. 시드볼 만들기도 하고 향낭 만들기도 거기서 진행을 하고, 직접 개발한 체조가 있어요.
체조요? 몇 가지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간단해요. 그냥 앉아서 목을 살짝 틀어서 옛날 등 부분을 목 경추 위쪽부터 시작해서 가볍게 두드려서 마사지 줍니다. 어깨까지. 그 다음에 손을 비벼서 열을 냅니다. 열심히 열심히 비벼요.
먹어, 먹어, 먹어.
네. 그 다음 열 나면 쭉 펼쳐서 쭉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두드려주고요. 네, 이곳이 바로 이제 보백당 종택입니다. 김계행 선생의 후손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종택입니다.
대표 근데 되게 좀 신기한 게 종택이라고 그랬는데 바나나 아닌가요?
네요. <laughs> 맞아요. 바나나무. 직접 나중에 한번 여쭤보려고 생각했는데 아직도 못 여쭤보고 있어요. 보백당 종택의 미스터리 중에 하나. <laughs> 아까 아침에 이불 맡기러 갔던 거 기억나시죠?
네, 기억납니다.
네, 얼마 전에 여기 단체 손님이 왔다 가가지고
야, 여기는 대표님 몇 명 정도 머무를 수 있나요?
한 6인 정도가 머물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사랑방인데,
네. 오, 좀 깔끔한데요, 안에가? 현대식으로 딱 있을 거 다 있네요. 대표님, 여기는 일반인 신청해서 다.
네네네네. 하룻밤 묵계라고 옥션, 뭐 11번가, 네이버 다 있습니다. 이게 확실히 저희 이제 옛날로 치면은 안방마님이 기거하시던, 네, 안채입니다. 이게 안채, 안방마님.
안채, 야.
네. 하는 것까지 마당에 바로.
와. 야, 그냥 하루 딱 와서 그냥 앉아만 있어도 되게 좋겠다.
아이고, 이제 여름도 다 갔네요.
날씨가 또 뭔가 선선해지면서.
네.
대표님 어떠세요? 4년 정도 하셨잖아요. 태권도는 생각 안 나시나요, 이제?
네.
<laughs>
<laughs> 뭐 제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는 지금도 하고 싶어요. 근데 뭐 태권도를 지도하거나 수련은 크게 생각은 없네요.
대표님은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재미가 부분이 엄청 큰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이 일을 함에 있어서 가장 큰 재미는 뭘까요?
뭔가 새로운 걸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 때가 좋아요. 저한테는 이런 게 다 새로웠거든요. 몇백 년이 된 건물들이고 몇백 년 된 나무들이고 몇백 년 된 공간들인데 다른 어떤 콘텐츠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걸 또 사람들에게 뭐 알리고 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저한테는.
대표 그럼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목표 그런 게 있을까요?
문화재 고택을 활용해서 하고 있으니까 잘했으면 좋겠고요. <laughs> 일단 살아남아야 되겠다.
<laughs>
사실 올해가 제일 힘든 시기예요. 올해를 어떻게 넘기냐에 따라서 내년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상황이라 내년에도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한 해인 것 같고, 개인적인 바람처럼 생각하는 거는 잘 죽자. <laughs> 이런 얘기 제가 자주 하는 편인데 언제 죽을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런가요?
그래서 죽을 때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후회 안 하려면 지금 재밌게 신나게 살아야 되겠다 싶어서 <laughs> 이왕이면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려고 해요. 무리하지 않게. 그렇습니다. <laughs> 이런 얘기까지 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네. 편했던가 봐요, 제가.